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피씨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장은 이제 파월의 그 testimony요, 그런 거에 이제 집중을 할 텐데 오늘 차트상으로 왜 떨어졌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일, 에스앤피는 영 점 영칠, 다우는 영 점 일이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다가 결국엔 떨어졌어요. 그래서 한번 차트상으로 왜 그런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 쭉 한번 보시면요, 뭐 테슬라부터 시작해서 뭐 아마존, 뭐 엔비디아 굉장히 다 떨어졌는데, 네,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는 조금 오른 그런 모양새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차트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에스앤피 오백 지금 보시면요, 잘 나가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고점, 단기 고점 캔들 신호가 지금 보였습니다. 그래서 엠에이 이십에 어떻게 보면 지금 막혔다, 아니면 엠에이 이십 밑으로까지 좀 눌렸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전형적으로 지금 이렇게 결국에는 이렇게, 이렇게 오르다가 결국에 떨어졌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튀어 오르다가 지금 내가 왜 오르지? 라는 생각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고점 캔들 신호가 보이면서 엠에이 이십까지 쭉 눌러지게 되는 그런 계-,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딱 그런 상태다. 에스앤피 오백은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두실 거는 사천백이 항상 제가 말씀드린 엄청난 저항선, 중단기선으로 중장기적으로 이제 올라가려면 사천삼백, 그 다음에 사천육백까지 이렇게 올라가려면은 결국에는 이제 사천백을 넘어서야 된다. 하지만 사천백에서 엄청난 저항이 있다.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인데요. 나스닥도 이제 잘 오르다가 결국에는 만 이천백구십오 쭉 올라줬어요. 오늘 쭉 올라줬는데 결국에는 이제 여기 밑에서부터 시월부터, 작년 시월부터 계속 이제 올라간 그런 추세선에서 결국엔 머리 맞고 밑으로 내려왔다. 어, 에스앤피랑 다르게 나스닥은 일단 엠에이 이십 위에서 종가를 했기 때문에 그나마 선방을 했지만, 이번 주 안으로 만 이천백구십오 무너지게 된다면은 일단 이런 식으로 올랐다가 다시 밑으로 이렇게 원, 투, 쓰리 correction을 하면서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충분히 배제할 수 없다. 그래서 만 천육백이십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다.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그래서 이번 주에 만 이천백구십오 잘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똑같이 에스앤피랑 마찬가지로 단기 고점 캔들 신호 보였다. 이런 식으로 꼬리가, 윗꼬리가 길면은 결국에는 좀 떨어지는 그런 캔들이 보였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애플 보시면 바로 나타나는데요. 거의 피뢰침처럼 지금 백오십칠 제가 옛날부터 알려드렸는데 백오십칠에서 여기서 한 번 rejection, 두 번 rejection, 오늘 세 번 rejection을 되고 쭉 지금 밑으로 내려온 상황이고요. 오늘 갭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갭 상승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백오십칠에서 밀려서 엠에이 이십 위에선 종가를 했지만 결국에는 엠에이 이십까지는 충분히 또 갭 필을 하면서 이번 주에 나스닥이 만약에 여기를 지켜주지 못한다면은 애플은 한 백오십에서 백사십칠 요 사이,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오늘 이렇게 피뢰침, 피뢰침에서 엠에이 이십 밑으로 이제 종가를 했는데 그렇게 된다면 이백사십육까지 충분히 풀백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사실 오를 건덕지가 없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막 한 번에 짝짝짝 오르지 못하고 결국에는 피뢰침처럼 곧 단기 고점 캔들 보이면서 좀 시장을 보면서 움직이겠다, 이런 지금 생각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인데요. 엔비디아도 지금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있지만 여기서 지금 계속 갈팡질팡 올랐다가 내렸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지금 이러한 갈팡질팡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엄청난 갭상승을 하고 나서도 잘 지켜주고 있는 엔비디아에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살짝 내려도 엠에이 이십이 한 요 정도 위에까지 올랐을 때 한 이백이십팔 정도에서 이제 지지를 잘 받아준다면은 위에 갭을 메꾸겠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밑에 갭을 아마 메꿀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 그래서 이백팔과 이백이십이 사이를 좀 자세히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구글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네, 여기 팔십, 팔십 후반대에서 구십 초반대는 항상 좋은, 좋은 매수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여기 저점 매수가 만약에 들어갔다면은 어느 정도 이제 플러스를 보셨을 것이고, 하지만 요거를 미스하셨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실라. 지금 이제 뭐 나스닥이나 에스앤피나 전부 다 아직 뭐 상승 시작 뭐 이런 건 아니니까 언제든지 또 알에스아이 그 다음에 stochastic이 불이 들어왔을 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구글이니까 일단은 이렇게 지금 팔십팔, 구십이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는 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엠에이 이십 잘 나가다가 결국에는 엠에이 이십 밑에서 지금 종가를 한 상황이고, 이렇게 된다면은 뭐 살짝 뭐 double top도 보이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조금 떨어지게 된다면은 한 백칠십팔 정도 생각을 하시고, 또 많이 한 번에 오를 때는 또 많이 튀어 오르지만 또 떨어질 때는 또 단번에 떨어지는 테슬라니까 네, 백사십오에서 백오십이 여기 갭 정도까지는 또 메꿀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전체적인 시장이 좋지 않다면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상승하다가 하락한 이유는 일단 전체적으로 지금 왜 오르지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고, 어, 파월의 testimonial 그런 것도 이제 좀 시장이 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엠에이 이십 밑에서 에스앤피는 사천백, 그 다음에 나스닥도 살짝 엠에이 이십 쪽으로 오면서 일단 숨고르기를 하는, 거기서 밑으로 떨어진다면 약간의 하락, 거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면은 이제 단기 상승 아니면은 조금 이제 지켜주는 그런 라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